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아, 추가 부양 성탄 선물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주말을 보냈고, 또 이제 아침에 시황을 작성할 때만 하더라도 어, 이런 추가 부양책에 대한 어떤 결론이 나오지 않았었는데, 어, <laughs> 제가 이 추가 부양책에 관련된 어, 기사를 제가 작성을 하고 어, 이 방송을 준비를 어, 하다 보니 그 동안에 추가 부양책에 대한 어떤 잠정 합의에 대한 이야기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현재 그 증시는 보시다시피 어, 이게 지난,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인데요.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영 점 사일 퍼센트, 나스닥 종합지수가 영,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시장이 빠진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어, 추가 부양책이 어, 흔들렸기 때문인데요. 이 추가 부양책에 대해서 조금 어, 설명을 드리면, 어, 미국 의회가 이제 구천억 달러 규모의 부양책 합의에 거의 근접은 했었어요. 근접은 했었었는데 공화당 일부 의원들이 어떤 주장을 했냐면, 어, 연방준비 제도의 비상대출 프로그램 제도입을 제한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의견을 내놓으면서 어, 협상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어, 이거 뭐, 이거 뭐, 무슨 말이냐면, 지금까지 연준은 의회의 승인을 거치지 않고 어, 비상 어떤 그 대출, 대출 프로그램을 필요한 기업들에게 이렇게 나눠줬었는데, 이게 이제 내년에도 연장이 되게 되면 공화당 입장에서는 야, 바이든 정부가 너무 퍼주기식을 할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때문에 어, 최종 부양안이 어, 협상되지 못했는데, 이 부분을, 이 부분을 공화당 측에서 받아들이기, 받아들이기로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합의안은 어느 정도, 그 부양안은 어느 정도 합의가 된 상황인데, 사실 이제 표결을 앞두고 있죠. 뭐 표결도 합의가 된 상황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그제 뭐 메이저, 어, 메이저 언론사들에서도 어, 경기부양 하-, 합의 근접, 뭐 합의 근접, 어, 합의 임박 이런 얘기만 삼 일 전에 나왔었지, 실질적으로 제가 제일 빠르게 <laughs> 전해드리는 거예요. 어, 구천억 달러의 여기 잠정 합의, 이렇게 네 시간 전에 잠정 합의를 했다라고 하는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실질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 연방정부의 셧다운을 모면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미국 부양책이 만약 타결된다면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부양책이 만에 하나라도, 만에 하나라도, 어, 뭐 연장이, 어, 합의책이, 어, 지연이 된다던가 아까 말씀드린, 어, 비상대출 재도입이 무산된다면 시장 충격이 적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고민했는데, 어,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어, 무난히 협상안이, 어, 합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경우는 지금, 어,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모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이번 주, 그러니까 정확하게 따지면 이십팔 일입니다. 이십팔 일까지, 어, 그 주식을 내다 팔아야, 내다 파셔야, 어, 그 대주주 양도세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대주주 양도세가 무슨 내용인지는 아시죠? 최근에 이제, 어, 최근에 그 잠시만요. 이천이십 년 최근에 이제 그 대주주 양도세를 어 뭐 현재 현행 십억에서 삼억으로 하느냐 이런 것 가지고 얘기가 되게 많았잖아요. 대, 얘기가 되게 많았었는데 실질적으로 어 양도세는 어 없었던 걸로 하자. 어 십억 원으로 계속 하기로 했고, 이천이십삼 년도인가요? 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전체 그 투자자에게 과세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의미가 있어지는 것인데, 일단 올해의 증시가 십이월 삼십일 날이 어, 폐장일입니다. 요 날이 폐장일인데 요 디 마이너스 이를 하게 되면 요 날 이십팔 일, 요 날까지 가지고 있는 어떤 주식을 가지고 어, 양도세 과세 기준일로 정하기 때문에 오늘이 이제 이십일 일이고요. 이번 주와 성탄절이 또 껴 있어요. 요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요 사 일 중에 어, 매도를 하던가 아니면 적어도 이십팔 일까지 매도를 해야만 대주주 양도세 어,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근데 왜 이게 D 플러스 이냐 이렇게 헷갈린다 이런 분 계시잖아요. 이거 왜 그러냐면요, 지금이야 이렇게 에이치티에스라던가 엠티에스라던가 어, 전산이 발달되어 있는데 예전에 주식 거래는 영화 같은 데서 보셨죠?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해가지고 어이 뭐 김 부장 뭐 다 팔아 다 사 이렇게 전화로 거래하던 때가 있었잖아요. 즉 사람의 수기로 이 정산을 해야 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었는데 그때의 관습이 아직도 남아있는 겁니다. 그때는 일일이 사람이 수기로 이 정산을 맞췄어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한 이틀 정도의 여유기간이 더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관행이 아직까지 남아있어서 D 플러스 이, 영업거래일, 이 예수금이 있다던가 아니면 돈을 찾는다던가 어, 거래 기준이 된다던가 이런 것들이 아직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 날이 폐장일인데 이 십이월 삼십일부터 디 마이너스 투 영업거래일, 어, 디 마이너스 투인 이십팔일까지 매도를 해야, 어, 실질적으로 대주주 양도세 과세 기준에 걸리지 않는 겁니다. 뭐 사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대주주 요건인 십억 원에 해당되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대주주 물량이 나오는, 나올 만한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미리 알고 계시는 것이 충격을, 어, 줄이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늘 시황을 파악하는 이유가, 어, 시장 상황에 대해서 유연하게 센터링이 깨지지 않으면서 멘탈이 깨지지 않으면서 대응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어, 근데 중요한 것은 주식공무원이 보기에 올해 대주주 물량이 그렇다면 많이 나올 것이냐 라고 하는, 어, 뭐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죠. 어, 제가 보기에 올해 대주주 물량이 그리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어, 가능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 증시를 보면 최근 개인, 개인들의 매수세가, 어, 엄청납니다. 이 수급상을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최근 외국인들과, 어, 개인들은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관들이 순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을 살펴보면 코스피에서 개인은 약 한 육조 원을 순매수를 했고요. 코스닥에서도 일조 천억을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수급이 이렇게 개인 쪽으로 쏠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추가 부양책이, 어, 진행 상황이 이제 잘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잘 되기만 한다고 한다면, 어, 대주주 양도세 차익분이, 어, 덜 나오거나 혹은, 어, 나오더라도 신규 수급 주체의 매수세에 녹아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입니다. 가정입니다. 최근 기관 투자자들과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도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 때문에 녹아버려서 시장이 방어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어, 저희는 확인을 했습니다. 어, 고객예탁금이 조금 고점 대비해서 줄어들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충분한 수준을 가지고 있는 것도, 어, 이런 주장의 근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뭐 케바케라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항상 어느 한쪽에 강력한 주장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것도 가정입니다. 가정. 이 미국 부양책이 좋게 타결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기에서 어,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어, 개별적인 요소이긴 하지만 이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공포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어, 최근 확진자 숫자가 천 명, 어, 확진자 숫자가 이렇게 천 명이 계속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저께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했을 때 조금 줄어든 것 같았어요. 근데 그것은 어, 주말에 어떤 검사가 줄어든 영향이 있을 테니까 이 뭐 이 개별적인 요인이 투심에 반영될 수 있다라는 것도 어, 가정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차익이 실현된다면 어떤 종목들이 많이 차익이 실현될까요? 거꾸로 뒤집어서 여러분들이 십억 이상 대주주이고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매도를 하시겠습니까? 어, 생각을 해보시면 당연히 많이 그동안 많이 오른 종목 위주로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어, 높겠죠. 인간의 심리상 많이 올라있는 종목 순으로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구가 아, 있기 때문인 겁니다. 어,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라도 어떤 상황에서라도 뭐 차익 매물이 나오던 나오지 않던 간에 이 저평가된 종목들에 대한 관심은 아직까지 유효해 보입니다. 어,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방향이 중요한 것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방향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되어 있다면 이 속도를 자신의 머니 스피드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머니 스피드에 이렇게 동조화만 시켜 놓으시면 수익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어, 내가 급하거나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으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경험상 좋은 종목을 매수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참지 못해서 수익을 진짜 토끼처럼 잘라 먹거나 약간의 손실 구간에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어, 손절을 하셨던 경우 있으실 겁니다. 어, 내가 사자마자 수익을 얻겠다는 생각이 투자를 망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자마자 수익을 얻으신 분들조차도 어, 아마 원하는 만큼의 비중을 채우시지 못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들 목표를 정했다면 끝까지 짜내서 진짜 마른 수건에, 수건에 어떤 그 자그마한 습기라도 짜내서 다 내가 먹겠다라는 이런 탐욕을 가지셔야지 되는 겁니다. 이런 생각으로 투자를 하셔야 어, 그럼 만약에 이런 생각에 투자를 현재 가지고 있으지 않으셨다면 그런 생각의 투자로 투자 마인드를 바꾸시길 권해드립니다. 제 시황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인사이트를 주길 바라면서 오늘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시황과 종목의 밸런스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많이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공무원 아 열심히 하네 이렇게 생각하셔서 후원하고 싶으시다면 요 아래 요 아래 어, 가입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주식공무원의 멤버십으로 어, 가입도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투자자들의 경제적 자유와 시간으로부터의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영원한 주식 동반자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주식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네 빨개지실 겁니다. 안녕.